며칠 전에 PBA에서 쿠드롱 선수가 3회 연속 우승을 했죠. 그래서 쿠드롱 선수의 우승 배치를 당구박사 앱에 업데이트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10일 회원과 게임을 치는데 쿠드롱 선수가 친 배치와 아주 비슷한 배치를 만나서 오랜만에 하이런 9점을 치게 되었습니다. 어떤 배치였는지 하이런 9점 배치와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쿠드롱의 우승 포인트는 무료 당구박사 앱과 유료 당구박사 앱 모두의 프로샷 메뉴 PBA 챔피언십 포인트라는 메뉴 안에 들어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랜만에 하이런 9점이라니 의외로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저에게도. 당구클럽에서 다른 사람들을 보면 혼자서 무작정 연습하는 사람을 보는데요. 그런 식으로 연습해도 실력이 잘 늘지 않습니다. 효율 높은 당구 연습 방법이 뭘까요? 내용이 좋은 배치를 반복해서 연습해서 머리로만 기억하지 말고 몸이 기억하도록 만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당구박사 앱은 연습을 통해서 당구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목적에 가장 적합한 당구 교재입니다. 아직 구입하지 않은 분은 무료 버전도 있으니까요. 빨리 다운로드 받아서 실력 향상하시기 바랍니다.
하이런 5점 치면 하이런이라면서.
저에게는 조금 어려운 배치였지만 전날 연습을 했었기 때문에 이 배치를 만나자마자 쿠드롱의 우승 포인트 배치네 하면서 무회전에 두께 8분의 3으로 치면 된다는 확신을 가지고 망설임 없이 쳤고 그대로 득점하면서 하이런 9점의 발판이 되었습니다. 옛날에 18점 치는 동호인이 450만원짜리 큐를 샀다고 자랑하는 것을 보았는데요. 비싼 당구 큐를 가졌다고 당구 실력이 향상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17,000원짜리 당구박사 유료 앱을 가지고 있다면 450만원짜리 큐보다는 실력 향상에 훨씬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당구박사 앱을 빨리 살수록 빨리 고수가 되는 겁니다. 브롬달, 쿠드롱, 세이기너까지 업데이트하면 가격을 2만원대로 올릴 계획입니다. 나중에 살수록 더 비싼 돈을 주고 사야 하니까 관심 있는 분은 지금 사세요. 그리고 플레이스토어에 리뷰 남겨주시면 매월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당구큐를 드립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유료 앱 다운로드 수가 100이 되면 리뷰 남겨주신 분들께 추첨을 통해서 상금까지 드린다고 공지했습니다. 지금 48개 남았습니다. 빨리 서두르세요.